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 김태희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산 SUV 대형 기아자동차 모하비입니다. 지난해 성공적인 풀 체인지를 거쳐 아빠들의 드림 카로 돌아왔는데요. 남성적이면서 강인한 이미지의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현대 팰리세이드가 거의 독점하고 있던 국산 대형 SUV segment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어서 국내 소비자들에게 또 다른 선택지로 다가왔는데요. 다만 아쉽게도 팰리세이드에는 미치지 못하는 판매량으로 지난 한 해 19,598대가 팔리면서 선전을 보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1년식 기아 모하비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장기 렌트로 이용했을 때 발생하는 월 납입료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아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디젤 단일 트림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국산 차량 중에서는 몇 대 없는 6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출력값은 최고 260마력과 57.1토크를 지니고 있어서 대형 사이즈에 걸맞은 힘을 발휘하고 있고요. 사륜구동 시스템 역시 갖추고 있기 때문에 대형 SUV로서 다양한 방면에서 활용도와 실용성이 뛰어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21년식 모델부터 변경된 사항이 많은데요. 새롭게 추가된 첨단 운전보조 시스템이 제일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전측방 레이더가 신규 적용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방향지시 등 조작 시 스티어링 휠 제어로 차로 변경을 도와주고 정체 상황에서도 근거리로 끼어드는 차량에 자동으로 대응하는 등 다양한 상황에 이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기본 조건으로 설정한 가견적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각각 선수금 30%와 보증금 30%일 때 월 납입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많이들 찾아주시는 플래티넘 등급과 마스터즈 등급 두 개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플래티넘 등급부터 살펴보자면 보증금 30%를 적용했을 때 월 납입금은 66만원이고요. 선수금 30%를 적용했을 때는 43만 7,550원으로 내려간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마스터즈 등급은 보증금 30% 적용했을 때 월 납입은 70만 7천원이고요. 선수금 30% 적용했을 때는 46만 5,700원으로 내려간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지비를 포함해 월 납입료까지 장점이 많은 장기 렌트와 리스로 차량 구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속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월드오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